안녕. 공부 중에 보면 고맙지만 공부 휴식 중에만 봐야 하는 채널 타스야. 오늘은 세무사 회계사 학원 강사 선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 나는 세무사 시험만 준비했지만 세무사 학원 강사가 회계사 수업도 같이 하니까 회계사 세무사 강사 추천이라고 할게. 왜냐하면 회계사 수험생도 이 영상을 보고 좀 조회수도 올라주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그랬으면 좋겠거든. 알겠지? 오늘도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고객님. 사실 내가 구체적인 강사 이름 언급을 웬만하면 유튜브에서 안 하려고 했어. 이게 분명히 수험생들에게 도움될 것 같기는 한데 내가 좀 겁을 먹었단 말이지. 한번 상상을 해봐. 아, 저는 나무경영 김현식 선생님 강의가 참 좋았습니다. 이렇게 내가 말을 했어. 그러면 분명히 댓글에서 나 아는 합격자는 김현식 선생님 잔소리만 하고 완전 별로라고 그랬는데 왜 추천함? 님 세무사는 맞음? 크크크 인증거? 이럴 수도 있잖아. 솔직히 강사라는 게 사람마다 맞는 스타일이 다른 건데 내가 딱 정답이라고 추천하기가 그렇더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떤 강사 수업을 메인으로 해서 합격했는지 궁금한 사람들이 꽤 있었어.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어떤 강사 수업을 메인으로 선택해서 10회독 공부법을 실천했고 또 왜 이분들의 강의가 좋았는지도 이야기를 할게. 참고로 내가 멘토링을 하는 학생들 보면 나랑 다른 강의 듣는 친구들도 꽤 있어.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강사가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는 말라고. 그러면 바로 갈게. 일단 재무회계는 우리 경영의 김영덕 선생님 강의를 메인으로 해서 이분 책으로 10회독했어. 이분 강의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틀만 잘 잡으면 계산 실수가 거의 안 나와서였어. 그리고 나는 필기를 진짜 싫어하는데 별로 필기가 없어서 좋았어. 그림 그려서 계산하는 게 나는 진짜 잘 맞았어. 이거 복학해서 기말고사 때도 써봤는데 학점 잘 받았어. 그리고 원가관리 회계는 나무경영의 김용남 선생님이랑 우리 경영의 임세진 선생님 강의를 들었어. 김용남 선생님 강의와 책으로 1차 시험 준비했고 2차 시험은 임세진 선생님 것으로 한 것 같아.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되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강사 바꿀 때 딱히 불편한 것은 없었어. 사실 김용남 선생님 강의에 대해서 크게 불만은 없었고 나름 만족했어. 근데 내가 2차 시험 종합반을 듣고 싶었는데 우리 경영을 가야겠더라고. 그래서 그냥 임세진 선생님으로 바꿨어. 임세진 선생님 2차 시험 모의고사가 지나치게 어렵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그게 옳았던 것 같아. 세무사 2차 시험에서는 회계학이 1교시라서 긴장감이 상당히 많이 돼. 그래서 제 실력 발휘가 힘드니까 평소에 좀 어렵게 공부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선택 과목은 나는 상법을 선택했고 나무경영의 오수철 선생님 강의를 들었어. 근데 나는 솔직히 웬만하면 행정소송법 선택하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 그 시간에 회계학 공부하는 게 합격에 더 유리하거든. 재정학은 나무경영의 김판기 선생님 강의를 들었어. 강의 개수가 좀 많다는 생각은 들었는데 설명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해주시더라고. 경제학이라는 게 증명으로만 접근하면 상당히 힘들어. 그런데 증명뿐만 아니라 직관적으로 설명을 잘해주셔서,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래서 뭘 외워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려주는 편이어서 좋았어. 결국 어디를 외워야 하는지 알아야지 성적이 오를 수 있거든.
1차 세법이랑 세무회계는 동차 때까지는 나무경영의 이승철 선생님, 그리고 유예 때는 우리 경영의 강경태 선생님 강의를 들었어. 이것도 내가 학원을 바꾸면서 강사를 바꾸게 된 건데 두 분 다 개인적으로 큰 불만은 없어. 이승철 선생님은 이론의 뼈대를 설명하는데 상당히 힘을 주시는 느낌이었어. 그리고 강경태 선생님은 나올 수 있는 거의 모든 유형을 설명해 주시려고 노력하는 느낌이었고, 두 분 다 결과적으로는 성적이 잘 나왔어. 1차는 이승철 선생님 것으로 70점 넘겼고, 동차 세무회계도 처음 도전하는데 꽈락 넘었거든. 이게 진짜 대단한 거야. 나는 심지어 모의고사를 한 번밖에 못 봤거든. 그리고 유예 때도 내가 50점대 성적이 나왔으니까 이것도 꽤 괜찮은 점수라고 봐. 2차 시험의 세법학은 위너스 경영의 유은종 선생님 강의를 들었어. 당시에 거의 유일한 1타 강사였던 걸로 기억해. 약간 말투가 기계 같다는 생각도 했어. 근데 자꾸 듣다 보니까 정감이 가고 예시도 정말 이해가 잘 되더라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잠깐 10분 정도 모르는 법령 나왔을 때 대책을 알려주셨어. 근데 이것 때문에 거의 총점 20점은 올랐다고 생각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